안녕하세요. 연세사랑병원 운동치료사 박준우입니다. 오늘은 목 운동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거북이 운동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잘못된 자세와 생활 습관에 의해 정중앙에 위치해야 할 목이 앞으로 쭉 빠지게 되면 목 앞쪽 근육도 점점 짧아지게 됩니다. 이 경우 고개를 바로 세우고 싶어도 자꾸 앞으로 숙이기 때문에 평소 목 앞쪽 근육을 늘려주는 거북이 운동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쇄골 사이에 양손을 포개듯 올려 잡은 상태에서 목을 위쪽으로 천천히 들어 올려줍니다. 짧아진 앞쪽 근육이 늘어나는 것을 느끼며 10에서 15초 정도 유지했다가 다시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오른쪽과 왼쪽도 같이 해주는 것도 좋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운동 열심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
네.
네.
<laughs> 도리도리 이제 하시면 돼요.
<laughs> 네. 네.